네. 어, 첫 연기고 거기다가 주연을 또 맡게 되었고 또 거기에 일 인 이 역까지 되게 부담이었죠. 긴장도 많이 되고 지금도 되게 부담과 긴장이 있는데 어, 그 일 인 이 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강혁과 강후에 대해서 되게 감독님이랑 어, 많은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. 어떻게 확실하게 분별을 해서 보시는 분들이 딱 정확하게 강혁과 강후가 이렇게 구별되게끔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얘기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그 강혁과 강후의 또 이 말투나 이런 톤뿐만 아니라 외적으로 좀 이런 스-, 머리나 뭐 안경, 뭐 옷차림 그런 걸로 조금 구별을 시키면 좋을 것 같다. 뭐 이렇게 좀 감독님과 얘기를 많이 나눠서 좀 촬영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. 네.